자, 오늘 배웠던 건 뭔지에 대해서 스페인어를 한번 써볼게요. 나가 있고요. 너가 있고요. 당신이 있고요. 그가 있고요. 그녀가 있습니다. 나는 yo, 너는 tú, 당신은 usted, 그녀는 él, 그녀는 아 그는 él, 그녀는 ella. 이걸 ella라고 읽더라고요. 그리고 학생이다. Estudiante. 요게 학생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동사가 soy, eres, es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. 영어로 치자면은 he is, I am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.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. Yo soy estudiante, tú eres estudiante, usted es estudiante, él es estudiante, ella es estudiante 이렇게 읽는다고 합니다. 뭐 제가 지금 설명하는데 일 분 이십 초 걸렸네요. 이렇게 간단한 거였어요.